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오일 식목일이면서 한식의 한식이라는 어, 그런 사월 오일 아침인데, 거기에다가 오늘은 이십이 대 국회의원 사전투표가 시작하는 날입니다. 전국의 삼천오백여 군데에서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 저 역시도 바쁘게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어, 아침 일찍 새벽부터 여섯 시에 어, 선거 투표시에 가서 사전투표를 하였습니다. 어, 저는 운전면허증을 들고 갔더니 모든 것이 일사천리로 잘 움직이고 있었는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국민을 대변하는 선량을 뽑는 사전투표일이 되겠습니다. 어, 각종 후보자들은 선거 공약을 내세우면서 내가 이 지역의 적임자라고 떠들어대고 있는 똥마른 소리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제발 공약이 허공공짜 빌공짜의 공약이 아닌 진짜 우리 미, 그 국민을 위할 수 있는 그러한 공약이 되었으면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그 사전투표가 끝나고 본격적인 또 사월 십이, 십일 국회의원 선거가 끝나고 나면은 당선인은 현수막이 여러 군데에 붙을 겁니다. 당선 인사라고 해서 어, 이렇게 이제 그 이러한 지금 선거 기간이 움직이는 중에, 움직이는 중에 여러분들께서 알다시피 많은 투, 그 후보자들이 어, 엄청난 열정으로 해서 우리 국민들을 위한다는 그런 각종 공약을 내걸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발 이러한 열정으로 당선이 되더라도 우리 국민을 위할 수 있는 그러한 선량이 되기만을 간절히 염원을 하겠습니다. 당선되고 나면은 뒤도 안 돌아보고 이제는 내가 국회의원이다, 국민 위에 군림하려는 그러한 당선인 말고요. 진짜로 우리 <clears throat> 국민을 위할 수 있는 선량이 되기만을 간절히 염원하는 마음에서 오늘 아침 새벽서부터 어, 저의 선거구에 가서 사전투표를 진행하고 왔는데 참 바쁜 사람들 많더라고요. 어, 저도 바쁘다고 하지만은 저보다도 먼저 와서 투표하려고 기다리는 사람들을 보니까 어, 우리 민주주의가 우리 국민들의 염원이 우리 국민을 위할 수 있는 그러한 국회의원이 당선되기만을 간절히 염원하면서 오늘은 반도체 공약 수혜지가 바로 용인 처인구가 되겠습니다. 어, 반도체 공약 수혜지 용인시 처인구가 땅값 상승률이 전국 평균의 여섯 배가 됐다는 겁니다. 이것은 제가 조사한 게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한국부동산원에서 주요 반도체 수혜지의 최근 땅값 상승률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어서는 원삼면이 영 점 팔, 남사읍이 여기는 이동남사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죠. 영 점 칠사, 그리고 원삼면 옆에 있는 데가 백암온천 백암순대로 유명한 영 점 육일이 돼 있는데 어, 전국적인 평균은 여기 나와 있다시피 영 점 일인데 원삼면은 무려 여덟 배, 어, 평균적으로 여덟, 여섯 배가 넘는 그러한 용인시 처인구의 땅값 상승률을 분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치권의 총선용 개발 공약이 집중된 용인, 성남, 화성 등 경기 남부권이 전국 대비 약 여섯 배에 달하는 땅값 상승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공사비 급등과 고금리 장기화 등으로 주택시장 전반은 여전히 냉각기를 이어가고 있지만 반도체 메가클러스터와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지티엑스죠. 이러한 그 선거를 앞두고 쏟아낸 개발 공약이 호재가 몰린 지역은 투자 열기가 달아오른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용인시 처인구 일대가 한국부동산원의 그 발표에 의하면은 가장 많이 전국에서 올랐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가장 먼저 그 고려를 해야 될 것이 교통, 그리고 철도, 인구입니다. 그래서 용인시 인구 계획은 이천이십삼 년 현재 약 백십만 명인데 이천삼십오 년 약 백오십만 명을 목표로 해서 한다는 거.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도 용인시에 내려와서 앞으로 용인은 이천삼십오 년까지 약 백오십만 명까지 인구가 늘어설 걸로 예상이 됐습니다. 이 중에서 반도체 직접 고용 인원이 육만 명, 직간접 유발 효과가 백육십만 명, 그 다음에 이공사공 지금 도시기본계획을 또 수립을 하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에 백여 명의 시민자문단이 지금 참여하고 있는데 저 역시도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 그 참여, 그 참여를 해서 저의 의견을 제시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발표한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이월 지가 동향에 따르면은 용인시 처인구의 땅값 상승률이 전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로 전국 시군구 중에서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읍면동 단위로 더 세분해 보면 처인구 중에서도 저희 연구소에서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는 SK하이닉스 반도체, 그 메모리 반도체 공장이 들어서는 원삼면이 <clears throat> 영 점 팔 퍼센트로 전국 일 위의 상승률을 나타냈습니다. 그만큼 원삼면이 지가 상승이 많이 됐다는 거고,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원삼면과 백암면 그리고 이동 남사, 특히 이제 전체적으로 처인구의 그러한 지가 동향이라든지 처인구의 개발 계획에 전력을 쏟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는 전국 지가 상승률 영 점 일 퍼센트의 여섯 배에 달하는 수치인데, 이 위는, 일 위는 그러니까 원삼면, 이 위는 삼성전자가 삼백육십조 원을 쏟아부어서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려는 처인구 난사업이 이 위로서 영 점 칠 퍼센트, 원삼면에 인접한 백암면도 영 점 육 퍼센트로 올라서 전국 삼 위의 지가 상승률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용인시 처인구가 전국에서 땅값이 가장 많이 상승됐다는 것을 여러분들의 말씀을 드리면서, 돈이 되는 땅 투자 용인시 처인구는 제이경부고속도로라고 불리는 세종포천고속도로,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반도체, 경강선 철도라든지 또 그 여러분이 알다시피 여러 군데의 소재 부품 장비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협력업체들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용인시 처인구야말로 돈이 드는 땅 투자 처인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들 지역의 지가가 상승세를 타기 시작한 것은 지난해 정부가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계획을 발표하면서부터였는데, 특히 여권에서는 지금 사월 총선을 앞두고 세계 최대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조성을 위해서 전략, 용, 전력, 용수 등 인프라를 신속 지원하겠다고 공약을 하면서 상승세에 더욱 불이 붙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어, 얼마 전에 민생토론회에서 용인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세계적인 반도체 생산의 거점이자 정보기술 산업의 중심으로 발전할 곳이라고 하면서 육백조 원가량이 용인에 투자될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자, 지금 사진은 어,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와 여기는 삼성 고덕 신도시에 나와 있는 삼성 반도체의 어, 모습이 보이면서 이 가운데의 모습은 바로 용인시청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인시 처인구 일대에 대규모 반도체에 관련되어 있는 이러한 그 개발을 앞두고 이번에 사월 십일 치러지는, 저는 오늘 사월 오일 날 사전투표를 하고 왔지만은 이러한 그 선거 공약이 어, 용인시뿐만이 아니라 전국에 있는 모든 지역에서도 어, 각종 후보자들이 선거 공약을 많이 내거는 만큼 어, 이런 선거 공약이 진짜 똥바른 선거 공약이 아니라 허공공짜 빌공짜 공약이 아니라 우리 전 국민이 잘 살 수 있는 그러한 선거 공약이 되기를 바라면서 어, 오늘 용인시 처인구 일대의 땅값이 가장 많이 상승됐다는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처인구 외에도 이월의 집가 상승을 상위 지역 대부분이 총선 공약의 수혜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와 그리고 이쪽에 반도체 고속도로, 또 여기 나와 있는 철도 노선, 물론 예상선이라고는 하지만 결정된 건 아니지만은 여기 나와 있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SK하이닉스 반도체는 동탄 부발선 예상선 있죠. 얼마 전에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요것을 어, 반도체 철도선이라고 또 명명도 하고 해서 이 주변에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는 지금 어, 주변 지역의 땅 가격 상승이 전국에 가장 많이 상승된 지역이라는 것을 저의 의견이 아니라 한국부동산원의 정부의 발표가 있었던 내용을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지금 전국적으로 땅값이 상승되는 지역을 살펴보면은, 자, 여기 나와 있는 아, 화면이 조금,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은 바로 여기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아, 방금 말씀드렸대로 가장 중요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의 여기 남용인 아이씨가 원삼 아이씨입니다. 그래서 원삼 아이씨로 해서 이렇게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들어가는 지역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요게 삼백십팔 도, 삼백십팔 호가 바로 동탄 부발선 또는 반도체 철도선이 되겠고, 지금 여기가 공사가 시작이 됐죠. 그래서 십칠 번 도로에서 어, 보개 원삼로라고 하는 요 그 도로가 지금 현재 이 차선에서 사 차선으로 공사가 시작이 됐고, 또 여기 나와 있는 원삼 면사무소 앞으로 갈 수 있는 이 도로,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으로 나와 있는 팔십사 호선 이러한 도로가 속속들이 여기 지금 초록색으로 나와 있는 이십팔 개의 농어촌 도로 등 많은 지역에서 이렇게 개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이 주변 지역에 투자를 하신다는 것은 여러분들께서 성투라고는 성공적인 투자로 그 한 발짝 나가서 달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는 어, 교통의 대란이 일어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지만은 하루빨리 용인시와 또는 정부에서는 어, 이런 대규모적인 국도의 그 확장은 물론이거니와 이런 스물여덟 개의 농어촌 도로의 확장, 그리고 이러한 철도 노선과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고속도로 노선이 하루빨리 진행이 착착 진행이 돼서 어, 원만한 교통체계가 그 수립될 수 있도록 저희 연구소에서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연구소에 여러분들께서 용인 처인구, 어, 처인구 쪽에 특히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주변에 관련된 정보라든지 또는 그 주변 지역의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여러분들에게 성실하게 답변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반도체 공약 수혜지 용인시 처인구가 땅값 상승률이 전국 평균의 여섯 배를 달하고 어, 한국부동산원이 오늘 발표한 내용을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오일 어, 식목일이면서 한식이면서 그리고 어, 이십이 대 국회의원 사전투표 어, 오늘 시작한 날이 되겠습니다. 전국의 삼천오백여 군데에서 어, 실시되는 이 사전투표에 관심이 있으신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많은 참여가 있기를 바라면서, 제발 이 국회의원 후보자에 나선 분들 똥바른 선거 공약하지 마시고 우리 국민을 위할 수 있는 그러한 선거 공약과 함께 당선이 된다, 당선이 되고 나면은 나 몰라라 하는 뒷전 바라보는 그러한 국회의원이 아니라 진정으로 우리 국민을 위할 수 있는 그러한 선량이 되기만을, 또 우리 국민들은 그런 선량을 선출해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어, 사월 오일 사전투표에 어, 오늘 제가 처음으로 어, 다녀와서 그 거기에 대한 사전투표와 함께 용인시 처인구가 반도체 공약 수혜지로서 전국에서 땅값이 가장 많이 오른 곳이 용인시 처인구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동영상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끝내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